사람 많다. 전통시장? 배지! 배지 보여주세요. 귀여워. 이거 근데 이런 옷은 어떻게 입지? <laughs> 응? 배지! 배지! <laughs>
밥도 안 끓이니까.
이제 감자전 만듭시다.
일단 내가 좀 이따 와서 할게.
사람 많다. 막걸리 따라줬어. 한번 흔들었어?
안 들었어.
흔들어야지 맛이지.
나는 그런 거 잘 몰라, 막걸리를.
우리 수영하러 나갈까? 가자. 수영하러 가자. 배지 갈 거야? 어야 가자. 어야 가자. 어야 갈 거야?
나 밟혔어.
밟혔어? 아빠 밟았어? 어야 갈 사람 손! 배지? 어야 갈 사람 손! 갈 거야. 그래, 우리 어야 가자. 준비해. 준비해. 진행시켜. 아빠 진행시켜. <laughs> 야야야. 김배지 씨, 견생 처음 수영장 가는 기분이 어떻습니까? 말 한마디 해주세요.
말 필요 없대.
<laughs>
그냥 몸으로 보여드리겠지.
아, 그건가요?
응.
근데 이쪽이야? 이쪽 아니야? 일로 들어가서 안쪽 아니야? 맞을 것 같은데? 여기는 글램독 양양. 글램독 양양.
우리 배찌가 이제 슬개골 수술을 하고 처음이라서 수영장에 한번 놀아보려고 데리고 왔는데, 어머! <laughs> 이거 너무 잘 돼 있다. 강아지용 이거 구명조끼도 돼 있네? 아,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! 배찌씨, 견생 처음 수영장 가는 기분이 어떻습니까? 말이 필요 없습니까? <laughs>
이거 생각보다 높아.
안 차가워? 근데? 차가울 것 같은데?
아니, 안 녹아.
자, 이제 일단 물개 김한영 씨부터 입수했고요.
배찌야?
뒤돌아봐. 내가 모셔다 드릴게.
<laughs> 이거 무서워할 줄 알았더니 안 무네.
지? 구명조끼는 하셔야죠? 아니야. 구명조끼 하고.
아, 그러니까. <laughs> 한번 살짝 물 좀 묻히고.
엄마도 많이 묻혀야 돼.
<laughs> 야, 너 피한다.
추울 것 같은데? 목욕을 싫어하는 스타일은 아닌데. 자, 우리 김배찌 씨 어떨지. 잠깐만. 꼬리가 내려갔어, 근데.
왜
잠깐만.
이거 무서워? 이제 무서워?
아, 꼬리 올라갔어, 다시. 데리고 가봐.
자, 살짝 바람 좀 볼게요. 괜찮아? 나올까? 우와.
오! 싫대. <laughs> 어디 갔어?
처음이야, 이런 거.
무서워, 지금.
무서워.
자, 엄마도 들어갈게. 아이고, 잘했다. 아이고, 잘했다. 그만해야 될 것 같아.
엄마
아유, 우리 애기 싫어요. 추워요. 응. 우리 배찌는 물개는 아닌 걸로. 아빠만 물개인 걸로.
엉덩이 줄게.
여기는 강아지 스파장.
안 먹지다.
안 미끄러져?
이거 안 돼. 한참 눌러줘. 엉덩이 해줘야 돼.
나중에 집에다가 수영장을 만들어.
아, 실패.
<laughs> 네.
예.
강아지가 물을 무서워하는구나.
그런 것 같아요.
네, 그러면은 이게 안 돼요.
네, 맞아요.
네.
너무 추워하고 벌벌 떨어서 그냥 들어갔어요.
네. 놀래가지고 잠 못 자요.
애기들은 안 그랬는데.
이거 잘 뛰어볼까?
지금 날씨가 좀 쌀쌀해요.
예, 맞아요.
맞아요. 안 미끄러지게. 아이고, 우리 애기. 응, 그랬어. 왜 거기서 놀랬네.
아니, 종이컵이랑 저 뭐지?
얼음도 있어. 얼음 바스켓. 우리 얼음 사왔는데. 애기들 유모차.
일주일
우리 밥도 사왔는데. 술국에 소주 한 잔 하고.
그 누구지? 안 기자인가? 한 기자였나?
왜?
저 섬에 보여? 그러네. <laughs> 기싱? 기싱 있는 마을인가요? 도착해서 신남긴 뱃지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태 잘 뻗어 있다가. 근데 어디에서 쳐야 되지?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.
도착. 정차. 활센터야, 활센터. 장호항은 아예 캠핑장이 있어. 컨테이너 하우스 아예 따로 있네. 이게 컨테이너 하우스인가 봐. 그냥 펜션인 줄 알았더니. 가봅시다. 우리 미치 거기 있었어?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<laughs>